오늘도 믿음으로 새벽을 깨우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찬송가 오백이 장, 찬송가 오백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실 때 교육기관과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킹즈베이비에서부터 소망부에 이르기까지 뭐 우리 교육기관 자녀들을 위해서, 또한 교육 목자들을 위해서, 스태프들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달려가는 우리 교육 목자들 주님께서 위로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자라나는 교육기관 다음 세대들이 성경의 가치, 어, 바른 진리를 붙잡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말씀을 사랑하고 기도를 즐거워하는 교회, 이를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며 주님과 더 깊이 있는 관계로 나가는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울산 시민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자라나는 교육기관 다음 세대들 기억하여 주십시오. 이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들의 앞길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갈 때 저들의 삶의 가치가, 저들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경이 가라는 곳에 가게 하시며 성경이 멈추는 곳에 멈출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성공과 세상, 세상 복을 부러워하지 않도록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 복을 늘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가르치시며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교육 목자들, 스태프들을 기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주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처럼 저들이 섬기며 눈물을 흘리며 사랑으로 나아갈 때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 시민교회 다음 세대들 교육기관들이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여전히 이 주위에 지역사회 하나님 주의 복음을 들어야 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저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날마다 구원받는 자의 수가 더하여 되게 하시며 하나님 영혼의 브이아이피들의 마음을 몰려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시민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말씀을 사랑하고 기도를 즐거워하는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단에서 <coughs> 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처럼 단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 목장연합 예배로 통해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이 주여 하나님 사랑하는 주님의 음성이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밭이 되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과 기도하는 이 시간, 그 시간이 나의 삶에 가장 귀하다라고 고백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기도를 즐거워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이백오십칠 면쯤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 갑옷을 입자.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기독교의 가장 큰 핵심이 무엇입니까? 사랑이지 않겠습니까? 피조물을 향한 창조주의 사랑 이야기, 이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전체에 걸쳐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 후반부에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다 이루었느니라, 다 이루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말씀이지 않습니까? 테텔레스타이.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상에서 사랑으로 다 이루셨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가장 큰 두 계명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것이 율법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사랑이죠. 저와 여러분은 사실 이미 알고 있습니다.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웃들을 뜨겁게 사랑하면 사실 모든 것이 이미 끝난 것입니다. 이 두 가지만 어쩌면 확실하게 해도 어떤 문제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정말 잘 쓰는 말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라는 말입니다.
할 때마다 마음을 담아서 하려고 하지만 아주 가끔씩 그냥 뱉을 때도 있습니다. 성도님들, 세상에서 일어나는 문제는요, 사실 사랑이 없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십 절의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모든 문제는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간음, 살인, 도둑질, 탐심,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죄들 전부 사랑이 없어서 생긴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정말 사랑은 완성입니다. 끝이죠. 사랑 쉽지 않습니다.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랑의 기준을 결코 낮게 잡지 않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여러분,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 사람 얼굴만 떠올라도 잠이 오지 않고요, 밥이 잘 넘어가지 않는데, 여러분, 그래도 말씀대로 적어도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목사인 저의 심정이 그렇습니다. 원수 사랑 결코 쉽지 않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절에요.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하느니라. 그 오 장 사십사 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제게도 마음에 잘 용서가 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감사하게도 울산에는 없습니다. <laughs> 예. 성령님께서 제 마음에, 목사인 저의 마음에 용서하라는 부담을 여러 번, 아니 자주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쉽게 되지 않습니다. 전화를 한번 먼저 걸어볼까 여러 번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냥 각자의 삶이 있기 때문에 무시하고 한번 잘 살아보자, 그런 조언도 들었습니다. 그 사람 신경 쓰지 말고 한번 살아보아라. 그렇게 특별히 미워하지도 않고 그냥 서로서로 각자의 삶을 살아가면 되지 않나라는, 어, 그래 무시하고 살아가려고 했지만 그 원수가 너무나도 자주 떠오릅니다. 아마 제 마음의 상처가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 말이야 쉽지 사랑, 용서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성경은 우리에게 사랑하라, 사랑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율법을 완전히 다 이루는 것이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해 줍니다.
오늘 새벽 본문에서도 성도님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라고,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더 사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서로 용서하시고요, 더 사랑하셔야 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라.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어쩌면 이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이 오늘 읽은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오늘 본문 뒷부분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도 구원의 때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의 첫 번째 적용은요, 사랑하라 이면, 두 번째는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으니 빛의 자녀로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낮이 가까이 왔습니다. 자다가 깰 때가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안주하는 사람이 아니라 낮을 기다리며 구원을 기다리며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십이 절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여러분, 빛의 자녀로 살아갈 때 꼭 필요한 것이 빛의 갑옷을 입어야 됩니다. 이것이 무기죠. 이 빛의 갑옷이 십사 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옷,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 칭의, 믿음. 즉 이 땅에 빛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요, 어둠의 일을 버리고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은 빛의 갑옷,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것, 칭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오늘 새벽 본문은 성경에서 어쩌면 가장 많이 나오는 중요한 두 단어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 믿음. 가장 많이 듣고 이미 알고 있지만 잘 되지 않는 것. 주님을 처음 믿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나서 우리 속에 어쩌면 가장 많이 강조되고 있는 사랑, 믿음. 그러나 잘 지켜지지 않는 것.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더 깊어져야 하는 사랑, 믿음. 그러나 점점 더 무뎌지는 것. 이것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주님, 혹여나 나의 삶에, 나의 사역에 혹여나 사랑 없이 행하고 있다면 용서하여 주십시오. 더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이웃을, 영혼의 브이아이피를 더 뜨겁게 사랑하게 하여 주십시오.
혹여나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주님, 어둠의 세상 속에서 빛으로, 빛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이 땅에 안주하지 않고 날마다 주님 오시기를 기다리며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특별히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이 새벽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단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도 하루를 시작하며 주의 전을 깨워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너무나도 큰 사랑을 입은 저희들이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큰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 땅을 살아갈 때 더 뜨겁게 사랑하게 하시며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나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성령님, 나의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옆에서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오늘 하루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 간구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할 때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고 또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경험하는 이 새벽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